여기서 트루퍼의 효과 발동. 3장 덤핑 시킬게요. 뭘 덤핑하는 거야 도대체? 야, 도대체 뭘 덤핑하고 있는 거야? <laughs> 아씨. 오늘의 승리 플랜, 라도리하고 카드 트루퍼를 넣은 엘드리치 덱인데, 뭐 황금향 카드들, 그 다음에 엘드릭시르 카드들을 적절하게 덤핑을 해가지고 묘지 이득을 많이 보는 덱입니다. 그러니까 이제 사기를 치면 정말 세져요. 덤핑은 이제 라도리 효과하고 카드 트루퍼 효과로 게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잠깐만, 샤크덱 얘기하자마자 샤크덱이 나온다고? 야, 진짜 백더쿵 나오지 마라 진짜. 백더쿵 나오면 좀 그렇다. 방송 망한다 백더쿵 나오면. 아, 진짜 장난하지 마 진짜. 야, 백더쿵, <laughs> 아니 방송 망해 백더쿵 나오면. <laughs> 감사합니다 선생님. 진짜 고맙습니다 선생님. 백더쿵. 아, 자비를. <laughs> 아이, 감사합니다. 아, 근데 얘도 문제야. 산 넘어 산이냐 이제? 아, 잠깐만, 얘도 문제입니다 사실. 일단 앵그러까지. 골치 아픈데? 백더쿡보다 더 싫긴 해. 일단 항아리부터 쓰고 생각해. 항아리 써. 떡개구리로 막을만 해요 사실. 항아리 정도는 막을만 하잖아 개구리로. 아, 눈치가 빠르네요 얘가. 그러면 라도리로 뺄만해. 자, 여기에다가 떡개구리 쓸만하죠? 라도리 너 믿는다? 메이드면 이 정도 해야지. 아, 오케이! 이걸로 너의 역할은 끝났다 라도리. 좋아요. <laughs> 오케이, 좋아 좋아. 그 다음에 라도리 들고 가죠. 하고 개구리의 효과 발동. 이제 다시 들어가는 떡개구리. 그러면 이제 본색을 드러내야죠. 엘드란도 발동 하고 엘드란도의 효과 발동. 800 라이프 째고, 이거는 엘드리치 들고 올게요. 엘드리치 들고 와서 효과로 바하무트 샤크 날려야 돼. 엘드리치 들고 오고, 그 다음에 손패에는 엘드리치의 효과 발동. 샤크는 타점이 낮아서 가디언 버려도 됩니다. 가디언 버릴게요. 바하무트 샤크 지정. 오케이. 그 다음에 일단은 엘드리치 효과까지 쓸게요. 덤핑할 때 한 번에 덤핑해야지. 그 다음에 엘드리치 다시 들고 오고 특수 소환까지. 아주 좋습니다.
안아줘요. 소환해주고, 그 다음에 묘지로 가는 엘드란도의 효과 발동. 와케로 보낼게요. 와케로. 오케이. 그 다음에 일단 배틀. 사일런트 앵그로 잡을게요. 오케이. 카드 4장 세트하고 턴 종료. 오케이. 최강의 필드 완성됐다. 하고 턴 엔드. 그리고 묘지로 간, 아 이거 근데 한 장 아낄걸. 두 장 묻힌 거 까먹었다. 어쩔 수 없지. 한 장을 아껴야 돼요. 안 그러면 한 장 날라가요. 다음 턴에 쓰지 뭐. 한번 보자고. 일적? 일적은 상관없어요. 일적은 굳이 상관없는데? 공격력 낮추려고 쓰는 건데 이건? 그냥 둘게요. 이건 심판으로 막을 이유도 없어요. 아 일단 보자고. 뭐 상대방이 노림수가 있겠지. 일단 라도리 반전 소환. 야 진짜 약해 보인다. 야 라도리 왜 너 거기가 있어 라도리! 일단은 다시 소환해야 하는 상대방. 야 설마 2레벨 2장 있어가지고 떡개구리 또 나오는 건 아니지? 진짜 설마. 장난하지 마라. 물속성 2레벨 2장이라고 떡개구리 또 나오지 마라. 일단 둘게요. 한번 봅시다. 인어? 인어도 둘게요. 이걸로 뭘 소환하려나? 보통 커터샤크 소환하긴 하는데 커터샤크. 저는 둬도 된다고 생각합니다. 지금 쏠게요 그냥. 그 다음에 이걸로 커터샤크 날려버리고, 이러면 이제 더 할 거 없어질걸? 이게 라도리지. 덱 덤핑으로 상대방을 속인 다음에 <laughs> 엘드리치로 끝내버리는. 라도리가 떡개구리를 마크해줬어. 오케이. 카드 트루퍼 좋아. 자, 덤핑 뭐 하는지 봅시다. 일단 트루퍼 일반 소환. 트루퍼의 효과 발동. 3장 덤핑할게요. 좋아 좋아 좋아. 아, 깜짝 놀래. 가디언 오케이. 가디언 묻었으니까 인정. 오케이. 깜짝 놀랬네. 카드 세트하고 이 정도는 좋지. 가디언 묻었으면 짱 좋지. 하고 나서 턴 종료. 그리고 묘지로 간 가디언의 효과 발동. 여기서 엘드릭시르를 세트. 오케이. 붉은피 그냥 지금 쓸게요. 이거 회피의 깃털 맞으면 답도 없어 이거.
황금향으로 어떻게든 막아야 돼 이거. 오케이, 좋아요. 해피의 깃털 쓰면 그냥 황금향 날릴게요. 그리고 여기서 이제 고민을 할 수 있는 게 여기서 그냥 가디언까지 소환하냐 마냐거든요. 깃털 있을 것 같은데 이거? 그러니까 나중에 이제 황금향 릴리즈를 가디언으로 해버리려고. 오케이, 일단 둡시다. 굳이 그럴 필요 없을 것 같아요. 묘지에 가서도 효과 발동되니까 일단 한번 봅시다. 설마 해피의 깃털 있겠어? 야, 누구야? 이걸 맞추네? 야, 그럼 내 말이 맞았잖아. 쓰는 게 맞았잖아. 그러면 뭐 어쩔 수 없어. 써야 돼. 황금향 이거 써야 돼. 릴리즈 할게요. 뭐 써야지. 오케이. 체인은 역순으로. 오케이. 한번 봅시다. 그래, 스드 살렸으면 됐어. 아, 친구야. 아, 잠깐만. 좀 미안한데? 블랙 메탈 드래곤을 소환하는 상대방. 아, 드래곤 링크인가? 이거 그거 스트라이커 드래곤 소환하는 거잖아. 에? 수호령 피스티? 처음 보는 카드인데? 일단 둘게요. 일단 둘게요. 드래곤 메이드 아니야? 알고 봤더니 진짜? 일단 아, 이거 붉은 눈 맞네. 암흑 메탈 드래곤까지 서치하는 상대방. 하고 제외를 시키고 붉은 눈에 암흑 메탈 드래곤을 소환하는 상대방. 효과 쓰면 거기에 체인 걸어서 스킬 드레인 쓸게요. 써봐. 스킬 드레인 쓸 거야. 여기서 잠깐! 함정 발동! 스킬 드레인을 씁니다. 이제 필드에 있는 모든 몬스터의 효과는 무효화가 됩니다. 하지지지직.
잔인해.
아, 토끼토끼님 1,000원 후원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이게 현실입니다. 그 붉은 눈의 현실이야. 아, 1,000원 후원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뭐 일단 둬야지 뭐. 그리고 여기서 우리 카드 트루퍼의 효과 발동 한 장 드로우까지 덱 순환까지 해주는 갓 카드죠. 라도리 왜 씀? 카드 트루퍼 쓰면 되는데. 오케이, turn end. 일단 드로우 보고. 어머! 그러면 일단은 자, 잘 생각을 해보자. 일단 묘지에 있는 엘드리치 효과를 써가지고 가디언 보낼게요. 묘지로. 오케이. 좋아요. 다시 들고 오고 특수 소환까지. 전투로 때려잡을게요. 황금경 엘드리치 안아줘요 소환. 그 다음에 엘드릭시르까지 그냥 지금 쓰겠습니다. 써주고 덱에 있는 엘드리치를 수비로 소환. 두 장째. 그리고 일단 배틀 들어갈게요. 때려 죽여. 오케이. 칙명 뒤집고 묘지에 있는 붉은 피해 효과 발동.
그냥 콩키스타도르 보낼게요. 아, 세트할게요. 콩키스타도르. 좋아. 그 다음에 턴 종료. 그리고 end phase에 묘지로 간 가디언의 효과 발동. 엘드릭시르, 아 잠깐, 이건 실수했다. 이거 속공 마법을 세트했었어야 됐는데 사소해. 사소해. 이 정도는 사소합니다. 사소하지 않은 실수에도 이길 듯. 그죠? 뭐 웬만하면 이긴 것 같아요. 지금 분위기 보니까. 붉은 눈 정도는 가볍게 제압을 했다. 이거 아니겠습니까? <laughs> 정석? 오케이.
구애행 당신은 악마야.
<laughs> 재밌게 보셨으면 구독하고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